서경아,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하냐? 많이 바빠? 이번 주에 얼굴 좀 보자. 아, 말도 마. 나 지금 정신없어 죽겠다. 왜? 무슨 일 있어? 나 최근에 소송 건 게 있어서 그거 준비하느라 자료 모으고 변호사 만나고 한다고 죽겠어. 소송? 갑자기 웬 소송? 나 계약 만료되고 그만 일하기로 한 회사 있잖아. 계약서에 그런 사항 명시도 안 되어 있었고 디자인이 다 내 소유인 게 맞잖아? 그런데 그걸 무단 도용한 것도 모자라서 지들이 특허까지 낸 게 몇 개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소송 싸움하느라 요즘 엄청 지치고 힘들어. 진짜? 그 회사 진짜 못됐다. 너 일 그만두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그런 거야? 어, 어쩐지 이번에 계약 연장하자는 말을 안 하더라고. 회사 나오기 전에 했던 작업들이 엄청 폭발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것들이거든. 나는 내보내고 그 디자인들 지네가 홀랑 먹어서 돈 더 벌려는 속셈이었겠지. 진짜 어이없지 않냐? 그런데 이런 일 생길 줄 모르고 내가 준비를 철저하게 안 해놨더니 지금 여기저기 흩어진 증거 찾기도 엄청 벅차네. 하, 혼자 이걸 다 하려니까 죽을 맛이야. 맨날 울면서 밤샌다. 일할 때보다 더 빡세다니까. 하, 윤택 씨가 안 도와줘? 지금 딱히 일도 안 하고 놀고 있으면서 그런 거라도 발벗고 나서서 좀 도와주지. 내 말이 와이프가 이렇게 큰일을 겪고 있으면 관심이라도 좀 가질 법한데 전혀 나 몰라라 하고 계신다. 아, 한량 남편 둔 내 잘못이지. 옆에서 보면 답답함을 넘어서 속에서 천불이 나. 진짜 너무하네. 소송일이 보통 일도 아니고 얼마나 힘든데. 말이라도 힘들지 않냐? 괜찮냐? 도움이 필요하지 않냐 해주면 고마울 텐데. 하루 종일 틀어박혀서 게임하고 주식하고 담배나 피고 나가서 술 마시고. 그게 일과야. 지난번에는 내가 울면서 힘들다고까지 했는데 이게 다 내가 잘난 척해서 벌어진 일이란다. 이게 말이 되니? 어머머머, 말이야 방구야? 위로는 못해줄 망정. 아, 윤택 씨 진짜 왜 그러냐. 내가 뭐 변호사비를 내달랬어? 나 대신 증거를 찾아달라고 하기로 했어. 옆에서 힘내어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나 이번 디자인 소송 일도 그렇지만 남편한테 받은 상처도 어마무시해. 나 같아도 서운하지. 아니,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겠다.
아무튼 내가 요즘 이러고 산다. 아휴. 나 같은 동네 사는 언니 남편이 법조계 사람인데 한번 물어볼까? 그 언니 나랑 친해서 부탁 들어줄 수도 있어. 아니야. 괜히 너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아. 아, 뭘 곤란하게 해. 그쪽에서도 어렵다고 하면 거절하겠지. 아무튼 내가 한번 말은 해볼게. 조금이라도 도와줘야지. 너 혼자 힘들어서 어떡해. 고마워, 보람아. 너한테 이렇게라도 털어놓으니까 조금 낫다. 정말로. 그래, 답답한 일 있으면 혼자 속앓이 하지 말고 언제든 연락해. 내가 완전 해결해 줄 수는 없어도 너 스트레스 풀리게 얘기는 다 들어줄게. 말이라도 고마워. 나 이번 소송 바쁜 거 좀 지나가면 만나서 밥 먹자. 알았어. 몸 챙겨가면서 해. 예, 서경아. 이번에 이박 삼일로 제주도에 가족여행 갈까 한다. 아버지, 나, 윤택이랑 너. 이렇게 넷이. 다음 주에 마침 아버지 쉬는 날이 연달아 붙어 있어서 그때 가고 싶은데 비행기랑 숙소 알아보고 일정 좀 짜봐라. 네? 다음 주에 제주도요? 그렇게 급하게요? 어차피 성수기도 아닌데 비행기 좌석도 많을 거고 제주도에 호텔이나 리조트도 많잖니? 일정은 너무 빡빡하지 않고 음, 자연경관 보는 거 위주로 하고 싶으니 참고해서 짜보도록 해. 어, 어머니, 죄송하지만 날짜를 조금 더 뒤로 미루던지 아니면 저 빼고 다녀오시면 안 될까요? 뭐? 그게 말이 되니? 너 우리 두 노인네 데리고 다니기 싫어서 그런 거니? 날짜는 시아버지가 그때밖에 못 쉰다고 말했잖니. 그리고 너가 안 가면 윤택이 혼자 뭘 어떡하겠니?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진짜 짬이 안 나서 그래요. 세상 바쁜 척은 또 혼자 다 하고 있네, 얘가. 윤택이도 그러는데 너 일도 쉬고 있다면서 어디서 못 간다는 말이 나와? 저 지금 전 회사랑 소송이 걸려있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쪽에서 제가 한 디자인을 도용하고 특허까지 신청했단 말이에요. 그거 맞고 손해배상 받으려고 지금 백방으로 알아보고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어요.
일할 때는 일한다고 바쁘대. 일 안 하니까 이제 별걸로 사람 속을 뒤집고 있구나. 그렇게 잘난 척을 하더니 별의별을 다 벌리고 다니는구나, 네가. 어머니, 어쩜 윤택 씨랑 그렇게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제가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상황이 좀 꼬였을 뿐이에요. 어쨌든 지 남편 집에 있다고 깔보고 무시하더니 결국은 그 업보 네가 다 받은 거야. 어머니, 너무하세요. 너무하긴 뭘 너무해. 그래서 결론은 제주도 여행 못 가겠다는 소리야? 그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아휴, 옆집 아줌마는 며느리가 나서서 동남아 보내준다고 했다고 자랑하고 난리 났던데. 난 그 가까운 제주도도 구경 못할 팔자니. 아, 기구하네, 기구해. 이 소송 마무리되면 보내드릴게요. 됐다. 나야 그렇다 쳐도 아버지가 오랜만에 쉬어서 가족여행한다고 얼마나 들떠 계셨는데. 네가 다 망쳤어. 너 아버님한테 아주 손이 발이 될 때까지 싹싹 빌어야 할 거다. 하지만 미리 제 스케줄이나 의사도 안 여쭤보시고 무작정 잡으신 거잖아요. 그렇게 정 가고 싶으시면 윤택 씨랑 셋이 오붓하게 다녀오세요. 얘가 어디서 싸가지 없게! 우리 가족 여행 가겠다는데 네 스케줄에 맞춰야 되니? 네 의사를 물어보고? 허, 윤택이는 운전도 하기 싫어하는데 걔한테 어떻게 여행을 맡기니? 윤택 씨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운전 엄청 싫어해요, 어머니. 또, 또 꼬박꼬박 말대답. 아, 너랑 계속 얘기하다가 내가 네 명에 다 못 살지. 아유, 됐다. 더럽고 치사해서 네 앞에서 이제 다시는 여행 얘기도 안 꺼낼란다. 바쁘신 우리 며느님, 그 소송인지 재판인지 잘 준비하시고 계속 잘난 척 쭉 하세요. 어머니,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저도 많이 힘들어요. 아휴, 꼴보기 싫어. 야, 너 그놈의 소송인지 뭐 때문에 엄마가 제주도 여행 가자 그런 거 캔슬 났다며? 너 진짜 대단하다. 나 죽자 살자 목숨 걸고 뛰어다니는 거 안 보여? 지금 제주도 여행을 가게 생겼어. 진짜 잘났다 잘났어. 그까짓 디자인 걔네 쓰라고 그냥 주면 그만이지. 네가 감히 엄마 말을 깠어? 어이없네. 네 일 아니라고 막말하지 마. 나한테는 목숨보다 소중한 내 디자인이야.
내가 그거 만들어내느라고 얼마나 고생하고 고심했는데 너 같으면 그렇게 소중한 거 눈앞에서 빼앗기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겠어? 아니, 또 새로운 디자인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집착해? 그 시간에 나 같으면 새 거 만들어내겠다. 아휴, 한심해. 내가 그거 어떻게 해내는지 너는 모르니까 그런 태평한 소리 하고 앉아있지. 도대체 너는 나한테 관심이 있긴 한 거니? 내가 너한테 소송 비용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이렇게 힘들게 뛰어다니면 작은 위로도 못 해주는 거야? 너 내가 집에서 놀고 있다고 또 돌려 깎는 거지? 이렇게 남편 무시한다 이거지? 그 말이 아니잖아. 내가 너 쉰다고 뭐라고 한 적 있어? 나 혼자 힘들게 싸우고 있는 것 좀 봐달라는 거잖아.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그래, 이 집에서 아주 너만 잘났지. 아, 아, 답답해. 엄마 제주도 못 간다고 울고불고 난리 났어. 어떡할 거야? 어? 네가 책임져. 애초에 나랑 상의된 여행도 아니었잖아. 당장 다음 주 여행을 나보고 어쩌란 소리야. 날짜를 미뤄달라고 해도 안 된다고 하시고, 나 빼고 가시라고 해도 안 된다고 하시고, 나야말로 울고 싶다. 우리 집에서 그런 일 너밖에 더해? 맨날도 아니고 진짜 오랜만에 가족여행 좀 가보자는데 어쩜 이렇게 초를 치냐. 내가 다른 일로 이러는 것도 아니고 진짜 힘든 일 매달려서 쩔쩔매고 있는데 나한테 여행 소리가 나와? 정말 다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럼 어쩌라고. 소송이고 뭐고 그냥 그만두라고. 너만 깔끔하게 포기하면 되는 거잖아. 목숨 같은 디자인은 무슨 오바 떨고 앉아있네. 너 진짜 너무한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그거 저작권 되찾으면 그 비용이 얼마인지 알아? 그까짓 거 뭔 돈이 되겠어? 자그마치 십오억이 넘는 값어치가 있는 디자인들이라고. 뭐? 십오억? 그걸 왜 이제 얘기해? 너가 물어보기나 했어? 회사에서 내 디자인으로 번 순이익만 자그마치 오십억이야. 걔네가 눈 돌아서 나 바로 내치고 그거 전부 꿀꺽하려는 거라고. 지금이라도 그거 되찾아오려고 내가 이렇게 미친년처럼 난리를 치는데 넌 털끝만큼이라도 관심을 가졌냐고. 아이, 진작 이야기했으면 내가 도와줬을 거 아니야. 십오억인데. 아무튼 그 소송 이기면 십오억이 그냥 생기는 거란 말이지? <laughs> 십오억 생기면 나 뭐하지? 나 가게 하나 차려줄 거지? 아, 번화가에 삼십 평짜리 차리고도 한참 남는 돈이겠다. 아, 벌써 신나네. 나 사업 구상 시작해야겠다. 뭐하지 뭐하지? 아, 고민되네. 이번에는 또 한참을 앞서가네. 내가 정말 할 말이 없다. 예, 서경아. 많이 바쁘지? 네, 조금요. 무슨 일 있으세요? 다른 게 아니라 저번에 내가 제주도 여행 못 간 것 같고 너한테 투정 부린 게 아무리 생각해도 미안해서 말이야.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싹 다 잊거라. 알았지? 어, 갑자기요? 어우, 갑자기라니. 난 항상 너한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있지. 왜 몰라주니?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있잖아. 윤택이가 넌지시 말하던데 너 지금 하고 있다는 그 소송 이기기만 하면 십오억을 받는다며? 그게 사실이냐? 그이가 그걸 어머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얘는 가족끼리 그런 것도 서로 얘기하고 그런 거지. 그런데 그게 진짜야? 네, 이기기만 하면요. 어머, 그럼 당연히 이겨야지. 무조건 이겨야지. 이길 수 있는 거지? 승소하려고 지금 엄청 노력 중이에요. 아유, 기특해라. 내가 예전부터 느낀 건데 넌 실력도 좋은데 집념도 강하고 아주 대단해. 내 며느리지만 너무 자랑스럽지 뭐냐. <laughs> 갑자기 너무 그러시니까 당황스럽네요. 갑자기는 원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그나저나 소송 이기면 그 돈 받아서 어떻게 할지 생각은 해봤니? 우선은 승소가 제 일 차 목표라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해봤어요. 돈도 돈이지만 제 디자인들 찾아오는 게 저한테는 더 중요해서요. 얘가 큰일 날 소리를. 한두 푼도 아니고 십오억인데. 그럼 그 돈 받으면 윤택이 가게 하나 내줄 거지? 윤택이는 벌써 무슨 가게 할지 구상하는 것 같던데. 내 생각에는 윤택이가 좀 느긋한 성격이니까 바쁜 식당보다는 분위기 있는 차 맛집 이런 게 좋을 것 같기도 해. 아니면 아예 다른 사람한테 월세 내주고 매달 꼬박꼬박 돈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고생도 안 하고.
아, 네? 그리고 우리는 집만 좀 평수 넓혀서 갔으면 하는데. 아휴, 너도 알다시피 지금 사는 집이 좀 작잖아? 아무리 아버지랑 나 둘이만 살아도 우리 나이에 체면도 좀 있고 한데 이 집은 영. 요즘 짓는 새 아파트들은 구조나 평수도 잘 빠져서 좋다는데 너 바쁠 테니까 그런 건 당연히 내가 알아볼게. 음, 그러고도 돈이 좀 남을 것 같은데 아버지 지금 타는 차도 좀 바꿔줄 수 있겠지? 맨날 벤츠 벤츠 노래를 부르시는데 그거 하나 안겨드리면 평생 너를 얼마나 예뻐하시겠니? 그치? 어머니, 그걸 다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럼 돈은 아무쪼록 계획적으로 써야 하니까. <laughs> 아휴, 윤택이한테 십오억 소리 듣는 순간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역시 우리 며느리 능력자야. 그러다 제가 패소하면 어쩌시려고요? 땡! 그런 흉흉한 소리는 하지도 마. 무조건 이겨야지. 지금 우리 집 형편이 확 필 좋은 때가 왔는데 좋은 생각만 하고 그래야지. 우리요? 우리 한 식구잖아. 아, 맞다. 까먹은 게 있는데 돈 타면 제주도 말고 우리 가족여행으로 유럽은 어떠니? 그 옆집 노인네 동남아 간다는 거 코도 좀 납작하게 눌러주고 자랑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얼마나 꼴보기 싫던지. 아, 유럽이요? 지금 아버지도 얘기 듣고 들떠 계셔. 무슨 일 있어도 꼭 이겨서 돈 받아야 한다. 알았지? 우리 며느리 파이팅! 삼 개월 뒤. 보람아, 고마워. 드디어 끝났다. 고생 많았어, 진짜. 몸도 몸이고 마음고생을 네가 좀 했니? 아휴, 진짜 기특하다. 네가 도움 많이 줘서 이길 수 있었어. 너 아니었으면 진짜 여기까지 못 왔을 거야. 내가 뭘, 다 네가 한 거지. 아니야, 정말 정말 너무 큰 도움이 됐어. 조금이라도 너한테 보탬이 되었다니 다행이다. 너무 눈물 난다. 그동안 고생하며 뛰어다녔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라.
수고 많이 했어. 오늘은 마음 놓고 맛있는 것 좀 먹어. 술도 한잔하고. 너 살도 너무 많이 빠졌더라. 이긴 게 너무 기뻐서 밥 생각도 안 나. 기쁜데 나 왜 눈물이 이렇게 나지? <laughs> 너가 그만큼 마음 썼으니까 그렇지. 시간, 돈, 정성, 정력. 네 모든 걸 갈아 넣었잖아. 보람아, 방금 내가 너 통장으로 돈 좀 보냈어. 부탁인데 거절하지 말고 받아줘. 뭐? 얘가 미쳤나 봐. 나를 왜 돈을 줘? 다시 돌려줄게. 아, 진짜 그러지 마. 너도 애 키우고 살림하면서 바쁠 텐데 내 소송 엄청 챙겨주고 지인도 소개해주고 했잖아. 이렇게라도 너한테 성의 표시 안 하면 내가 민망해서 죽을 거야. 그러니까 제발 받아줘. 에? 야, 뭔 돈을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이건 성의 차원이 아니잖아. 마음 같아서는 너한테 다 주고 싶어. 하지만 다른 계획 세워놓은 게 있어서 미안해. 얘는 무슨, 어, 돈을 이렇게나 많이 주고 뭘 미안하대. 너 그 돈 이상으로 받을 자격 충분해. 정말 고마워. 아, 나야말로 고마워. 그런데 너 앞으로 어떡할 거야, 윤택 씨랑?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지. 아주 씹던 껌처럼 버릴 거야. 괜찮겠어? 괜찮다 마다. 아주 양씨 집안만 생각하면 이가 부득부득 갈려. 다시는 상종하고 싶지도 않아. 내가 그렇게 힘들 때는 철저하게 남의 편이더니 돈 걸려 있는 거 알고는 온 식구가 어쩜 그렇게 얌체같이 굴던지. 진짜 구역질 나서 당장 이혼하고 그 집안이랑 정 끊고 살고 싶었지만 바쁘기도 했고 이렇게 복수할 날만 기다린 거야. 그래, 내가 봐도 그 집안 사람들 너무하긴 했어. 소송에 도움은 일도 안 됐으면서 돈 받으면 그거 어떻게 쓸지 궁리만 했다며? 진짜 상식 이하 사람들이다. 그 돈도 나 수고했다고 나 쓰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전부 지네 가족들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 듣는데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안 나오더라. 이제 진짜 끝날 시간만 남았어.
이, 예, 예. 이게 무슨 소리니? 윤택이랑 이혼이라니! 제정신이야? 소송도 이겼다면서 이게 무슨 짓이야? 사정상 더 빨리 이혼을 못했을 뿐이지. 원래 생각하고 있던 거 실행한 것뿐이에요. 왜? 도대체 왜? 이제 이겨서 돈도 나왔겠다. 뭐가 문제야, 어? 문제는 예전부터 있었죠. 우리 윤택이가 뭘 잘못했길래 이래. 아, 이제 잘 살 일만 남았잖아. 양윤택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어머님이랑 아버님 다 이번 이혼에 지분 있다고는 생각 안 하세요? 우리가 뭐 어쨌길래? 제가 소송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할 때는 남보다도 못한 사람들처럼 못 본 척 하더니 십오억이 걸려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태도가 달라지고, 그리고 무슨 저한테 돈 맡겨뒀어요? 무슨 가게를 차려주긴 차려줘요. 집이요? 차요? 진짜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던데요. 아니, 돈 생겼으면 식구끼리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지. 식구요? 돈 얘기 듣기 전에 저를 식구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나요? 어떻게든 부려먹으려고 혈안이었잖아요. 아, 괘씸한 것. 이 이혼 절대 안 된다. 그 돈 당장 내놔. 어, 전 돈 받으려고 기를 쓰고 소송한 게 아니라고 말했잖아요. 제 디자인 끝까지 사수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 승소하고 받은 돈 일부 남겨두고 이미 다른 데 다 기부했어요. 양씨 집안 배불릴 일이 없으니까 꿈도 꾸지 마세요. 뭐 기부? 단단히 미쳤구나 니가. 진짜 미친 건 그쪽 집안 사람들이죠. 정말 오만정 다 떨어져서 더 이상 상종하고 싶지 않네요. 부디 한량짓 퍼질러 하는 아들놈이랑 욕심 많으신 두 분이서 그 좁디 좁은 집에서 잘 사시길 바랄게요. 야, 너! 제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철저하게 외면했던 시댁 식구들을 드디어 버렸습니다. 속이 뻥 뚫린 것 같네요. 실제로 받은 십오억 중 제가 필요한 만큼만 딱 남겨두고 어려운 이웃과 저작권 보호 관련 기관에 전부 기부했습니다. 더 이상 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요. 지금 저는 제 능력을 더욱 인정받아 훨씬 좋은 곳에서 저의 창작 실력을 마음껏 펼치고 있는 중이랍니다.